행복한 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행복한 티비의 메인 앵커이자 여러분의 담당 교역자인 이우선 목사입니다. 아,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또 광고했다시피 오늘 구월 삼일 목요일부로 행복한 티비가 개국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방송은 유튜브 영신교회 채널을 통해 확인하실 수가 있고 방송 시작 전에 보내드린 링크를 통해서만 예, 보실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방송은 사전 제작과 편집을 통해 여러분께 제공되고 있습니다. 행복한 학교가 지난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모일 수 없었던 그런 불행한 사태를 딛고 이천이십 년 하반기에는 이렇게 인터넷 방송을 통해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조금 불편하시겠지만 우리가 비대면 시대를 맞아서 휴-, 휴대폰 혹은 스마트 티비를 통해서 화면 속에서나마 이렇게 만나고 또 소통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시청을 부탁드리고 또 더 많은 분들이 이 행복한 티비를 시청하실 수 있도록 주변 회원님들에게 아, 잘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이 행-, 행복한 학교 회원 중에 이 방송에 대한 연락을 전달받지 못한 분들이 계시다면, 어, 아래 지나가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바로 받으실 수 있도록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행복한 티비 본격적으로 시작할 텐데요. 어, 이 행복한 티비의 개국을 축하하기 위해서 특별하신 분들이, 어, 또 영상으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어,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안녕하십니까, 김상호 목사입니다. 아, 요즘 어떻게 지내시는지 아, 염려가 많이 됩니다. 많이 답답하시지요? 지금쯤 되면 행복한 모임 모이셔서 같이 교제도 하고 웃고 식사도 해야 되는데, 아, 코로나로 건강이 염려가 되어서 저희들이 행복한 모임을 행복한 티비로 이렇게 채널로 여러분을 만나려고 합니다. 우선 축하드리고요. 우리가 떨어져 있지만 이렇게 만남을 가지고 또 얼굴을 뵙고 또 서로를 기도하고 또 교제하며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옵기는 빨리 만나 뵙고 싶고 빨리 함께 웃고 싶고, 그래서 가을에는 가능하면 가까운 곳이라도 소풍도 가고 싶습니다. 늘 건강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샬롬.
행,
행복한 티비가 복된 공간이 되길 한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복, 한.
와!
안녕하세요. 한원민 목사입니다. 어, 이렇게 이 학기 때 온라인으로 행복한 학교 티비가 만들어져서 또 만날 수 있게 됐다는 소식을 듣고 또 축하의 소식, 어, 인사를 전하려고 왔습니다. 우리 믿음의 세대 우리 성도님들께서 어, 온라인으로 만나는 행복한 티비를 통해서 또 신앙과 여러 가지 생활에 또 좋은 또 행복한, 어, 일들이 많이 있기를 간절히 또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목사님들의 진심 어린 축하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행복한 어르신들이 이 귀한 소통과 또 소소한 재미들을 잘 전달하는 행복한 티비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축하 공연이 있습니다. 우리 영상을 통해서 축하 공연 함께 감상해 보시죠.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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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내니 두려워 말아라. 나의 아들, 나의 딸아, 안심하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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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나의 평안을 주노라. 세상과는 다른 평안, 두려워 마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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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내니 두려워 말아라. 나의 사랑, 나의 이스라엘, 안심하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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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평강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날 보냄 같이 나도 널 보내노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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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네, 아, 정말로 쑥스럽네요. 우리 행복한 학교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또 평안을 누리시는, 샬롬을 누리시는 그런 마음에서 제가 잠깐 잔재주를 부려봤습니다. 모쪼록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누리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간단하게 말씀을 나누도록 할까요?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멘. 아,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이후에 아직 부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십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제자들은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서 모든 문을 닫고 실내에서 두려움에 떨고 있었죠.
그들은 지금 자신들이 예수님처럼 이 유대인들에게 붙잡혀서 죽지 않을까 하는 그런 불안감과 걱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오늘 우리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집의 문을 닫고 교회의 문을 닫고 또 불안과 또 떨림 가운데 있는 그런 모습들 말이죠. 제자들과 우리는 분명 다른 상황에 있고 다른 공포와 다른 불안 가운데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공통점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들 가운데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것은 히브리식의 전통적인 인사예요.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안녕하세요, 뭐 잘 지내고 있니? 라고 하는 거나 마찬가지죠. 어, 지금 예수님께서는 돌아가신 이후에 처음 나타나신 게 아니고 그 이 앞에 보면, 이 앞에 본문 앞에 보면 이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으로 찾아왔을 때 예수님께서 한번 나타나셨고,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가 어, 그 얘기를 제자들에게 한 이후입니다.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이제 자신의 손, 손자국, 그러니까 못자국을 보여주시고 옆구리에 창자국을 보여주시면서 지금 너희가 환상을 보는 것이 아니고 나를 실제로 만나고 있는 거야 라고 하는 것들을 실제로 보여주시죠. 그러자 이 제자들은 굉장히 기뻐합니다. 뭐 여러 가지 감정이 들었겠죠. 죄송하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하고 기쁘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감정들이 들었을 것입니다. 어, 그런 가운데서 이제 예수님께서 다시 찾아오심으로 예수님이 돌아가신 이후로 모든 게 끝난 게 아니다라는 사실을 확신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들에게 예수님은 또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 말씀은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동안 무서웠지? 하지만 이제 괜찮아. 나는 부활할 것이고 너희는 나의 부활로 인해서 영생을 소유하게 될 거야. 그러니까 이제 걱정하지 마. 너희와 함께 내가 있을 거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제가 설명드렸지만 제자들은 평안을 찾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언제 성난 군중들에게 맞아 죽을지 모르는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이 두려움 가운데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평강을 이야기해요. 만약에 이런 상황이라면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시겠어요? 예수님 언제 코로나의 위협이 우리를 덮칠지 몰라서 두렵고 답답한 마음 가운데 있는데 밖에도 못 나가고 이러고 있는데 우리에게 어떻게 해야 평안이 있을 수 있겠어요? 이렇게 반응하는 것이 정상적인 반응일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이 평안 그 자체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또 두려움과 불안 가운데 있지만 그럼에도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고 나는 예수님과 함께 있으니까 아무것도 두려울 것이 없다라면서 마스크를 벗고 거리에 나가시라는 이야기 아닙니다. 그렇다고 교회에서 비대면으로 예배한다고 하는데 굳이 가서 예배 드리겠다고 가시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랬다가는 잘못하면 코로나에 걸리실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코로나십구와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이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내야 된다는 거예요. 코로나는 나의 믿음을 점검하고 또 돌아보면서 다시 세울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심으로 이 어려움의 시기에 두려움 없이 담대함으로 이겨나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어려운 시기를 살고 있습니다. 제자들처럼 문을 다 닫고 두려움과 불안 속에서 살고 계시는 우리 행복한 학교 어르신들을 건강하게 돌보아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과 동행하며 두려움 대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돌보심을 믿으며 평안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참 평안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광고 몇 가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행복한 티비는 매주 목요일 열 시 삼십 분에 여러분을 찾아가겠습니다. 목요일 이 시간에 문자 혹은 카카오톡 메시지를 통해서 전달되는 링크를 누르기만 하시면 저희 방송을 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 행복한 학교는 영신교회의 뿌리입니다. 자라나는 우리 다음 세대들과 교회의 성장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십구의 상황 속에서 더욱 신앙의 뿌리를 단단히 세워가게 하시고 다음 세대들이 믿음으로부터 떠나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쉽지만 행복한 티비 첫 시간 마칠 시간이 되었습니다. 아직은 시작 단계라서 저희가 어설프고 또 콘텐츠가 다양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여러분과 소통하며 더욱 발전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티비 시청자 여러분 건강하시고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며 평행, 평강 누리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평안하십시오.